네, 반갑습니다. 런던 투자괴물입니다. 어제도 마찬가지로 이 멤버십 분들과 투자한 코인 두 종목 10% 이상씩 수익 익절하였고, 최근 투자한 미국 주식도 급등하면서 14% 정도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 외 종목들도 여전히 전부 수익 중이고 최근 두 종목가량 새롭게 매수한 상태입니다. 요즘 증시 상황 일단 간추리게 되면은 페드의 금리 인상, 그리고 미국 경제가 여전히 활황인 모습, 그리고 중국 청두 도시봉쇄, 미중갈등, 신흥국들의 몰락, 이러한 악재들이 겹치면서 증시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경제 성장 추정치가 2.6%까지 올라가고 GDP의 상승은 오히려 경기가 너무 좋다 보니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가 지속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안 그래도 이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우려로 시장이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고용지표 수가 232K가 나오면서 고용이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기업들은 사람을 더 뽑으려 한다는 것이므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시장이 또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매 관리자 지수를 보게 되더라도 예측보다 더 높게 나오면서 경기 활황이 나오게 되고 있습니다. 페드는 여전히 금리 인상을 유지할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면서 지수가 내려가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경제 상황이 이렇게 좋다 보니까 채권 금리가 상승하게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준금리가 더 오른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채권은 손해가 되니 채권을 팔게 되고 채권 가격의 하락, 결국 채권 금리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현재 저희같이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좋지 않은 악재가 되어가고 있는 상태겠죠. 그리고 반도체 섹터가 최근 지옥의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 회사의 AI 칩을 수출 규제 대상에 포함함을 밝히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였고, 엔비디아의 매출 가이던스 59억 달러의 중국향 매출액은 4억 달러가 포함되어 있다 보니 이 4억 달러 전체 매출의 6.8%에 달하는 금액이 이 AI 칩이 포함되는 데이터 센터 부문에만 한정된 것인지 확인이 또 필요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은 엔비디아의 이익 전망, valuation 산정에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엔비디아의 높은 수익성과 valuation 프리미엄의 근거 자체가 이 데이터 센터 부문의 외형 성장이었기 때문에 최악의 시나리오는 결국 이 4억 달러 매출액을 전부 인식하는 데 실패하게 되는 것이겠습니다. 일단 이러한 이슈가 어느 정도 해결되기 전까지 이 엔비디아의 투자 심리는 쉽게 회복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반도체 섹터에 투자하고 계시다면 조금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국 청두 도시봉쇄가 다시 시작되면서 주가에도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기와 생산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공급망을 다시 악화시키고 인플레이션을 부추길 수밖에 없으니 증시에는 좋지 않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달러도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달러는 제가 몇 달 전부터 강세를 유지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멤버십 분들과 국내 주식보다 해외 주식에 좀 더 많이 투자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이렇게 쏟아지는 악재들은 많지만 증시를 반전시킬 만한 호재는 딱히 없지 않느냐라고 말을 많이 여기저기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인플레이션은 지금 현재 3단계에서 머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의 모든 지표가 인플레이션의 끝을 향해 달아가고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고, 이렇게 된다면은 연준은 긴축을 지속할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을 것이고 주가의 상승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증시 자체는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만 제가 블로그를 통해서도 이야기를 드렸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그 구간에서 지수를 말아 올리면서 나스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반등이 기술적 반등으로 나왔는지 아니면 저점을 다시 찍으러 내려갈지 오늘 장이 시작되어 봐야 알겠지만, 현 구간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 그리고 현 구간부터 차근차근 반등의 시작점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현재 인플레이션이 끝자락까지 와 있는 만큼 지금 두려워하지 마시고 좋은 종목 공부하시고 찾아서 투자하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 또한 매일같이 공부하고 투자하면서 하락장에서도 이 멤버십 분들과 또 수익이 났던 이유도 결국 스스로 공부하고 좋은 기업들에 투자를 하고 이런 하락장에서도 주가는 오를 수 있는 기업을 찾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 여러분들도 모두 오늘도 투자를 하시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시면서 안목을 넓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좀 주가가 하락한다면은 살만한 종목 한 가지와 이제 짧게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차트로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현대일렉트릭입니다. 멤버십 분들과 최근 60% 정도 수익을 봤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최근 사우디아라비아와 전력청, 사우디아라비아 쪽 전력청과 676억 원의 규모의 전력 변압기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하기도 했고, 내년 수주건의 매출 인식 비중이 늘어난다면은 앞으로도 충분히 주가는 상승할 만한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선진국의 신재생 에너지 투자 그리고 조선 업황 개선에 따른 발주 증가가 맞물리면서 수주가 크게 좋아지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수주 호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멤버십 분들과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이때 매수를 해서 지금 어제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챙겼었는데, 일단 차트로 보게 되면은 주가의 상승이 좀 뚜렷하게 최근에 지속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면은 한 25,000원 이 구간까지 만약에 내려온다 하면은 1차적으로 매수를 해볼만 하고, 뭐 2차적으로 내려와서 2만 한 2,000원 구간, 한 22,000원 구간까지 내려온다 하면은 2차 매수해 볼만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구간까지 내려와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다음번에 한 32,000원에서 30,000원 이 구간에서 1차 매도를 잡고, 그 위에 2차 매도는 그 위로 한 34,000원 구간에서 다시 2차 매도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로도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어느 정도 적정 가격까지 올라왔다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멤버십 분들과 매도를 한 상태이고, 만약에 25,000원 구간까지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매수를 한 후에 한 30,000원 구간까지는 1차 단기적으로 매도를 할 좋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이제 페이퍼코리아입니다. 페이퍼코리아는 이제 조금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져왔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제 매각 이슈가 있는 종목이고, 일단 최근에 이때 거래량이 터져준 후에 주가가 내려왔다가 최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져주고 저점을 지켜주면서 한번 올라준 다음에 이 구간을 뚫어준다면은 다시 한번 한 2,200원에서 2,400원 뭐 매각 호재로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구간을 뚫어준 다음에 바로 한번 쏴주고 다시 한번 하락이 일단 이 음봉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남아있는 거래를 털면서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뚫어준다면은 한번 매수를 했다가 2,200원 구간에서 1차적으로 털고, 만약에 내려오면은 그 다음엔 그 다음 물량은 본전에 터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구간을 뚫어준다면은 단기적으로 2,200원 아니면은 2,400원까지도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급등이 나온다면은 그냥 바로 어느 정도 수익 구간 뭐 3%에서 5% 정도에서 매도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욕심은 부리지 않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 에프알텍입니다. 에프알텍은 마찬가지로 5G 관련주로 엮여 있고, 차트로만 이것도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거래량이 최근에 터져주고 뭐 거래량 없이 하락을 한 모습인데, 일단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거의 없이 아직 턴 흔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다면은 이 구간 다음번 3,600원 구간을 내일 한번 더 올려준다면은 다음번 장이 시작될 때 올려준다면은 이 구간에서 4,000원 구간에서 1차 매도 아니면은 3에서 5% 구간에서 1차 매도한 후에 다시 한번 4,000원 구간을 뚫어주는지 본 다음에 한번 4,200원 구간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급등이 충분히 나올 만하다. 일단 거래량이 터져준 후에 다시 한번 이 지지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거래량이 아직도 한번 터는 거래량이 나오지는 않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시초가에 대응 자신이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할 때 3에서 5% 정도 수익을 보고 털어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멤버십 분들과도 여전히 수익을 내고 있고 또 최근에 이제 매수한 종목들도 또 이렇게 장이 좋지 않음에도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수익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다른 분들도 구독자분들도 좋은 종목들 잘 잡아서 수익 꾸준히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런던 투자괴물이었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